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월 칠 일 엄청 춥습니다. 그래서 옥상에 왔는데 너무 춥네. 날아갈 것 같습니다. 아, 얼어 터진다. 와, 이런 추위가 있나? 자, 동해안이 반짝반짝거리는데 엄청 나는데 아침에 나가면 엄청 춥겠네요. 아, 나 햇빛은 쨍쨍한데 햇빛은 쨍쨍한데 엄청 춥네요. 어이 추워. 아이고 춥습니다. 여러분들도 따뜻하게 입고 옷을 따뜻하게 입고 밖에 나올 때는 필히 모자를 쓰고 항상 추위에 조심하십시오. 감기 걸리면 안 됩니다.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. 비타민 D를 좀 맞으려고 왔디만은 비타민 D가 아니라 새바람 맞고 내려갑니다. 아, 다 춥다. 이러면 금방이네. 추워서 안 되겠습니다. 들어가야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또 건강하게 좋아요, 구독 안 눌러도 됩니다. 바이바이. 까꿍.